그리고 리플, 뭐 말이 많은데 XRP에 대해서 XRP는 저는 일단 지금도 그렇고 뭐 지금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 진행한 걸 봐서는 scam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scam이라고 보진 않은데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에서는 좀 다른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캐시나 뭐 이오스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좀 가격이 낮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홀더로서 안타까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 지금은 제가 일단 비트의 그런 홀딩 물량이 좀 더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물량이 비트에 비해서는 좀 분산을 했기 때문에 좀 낮은, 어느 정도 좀 메이저 위주로 하고 비트가 제일 많고 그 다음 메이저 위주로 분산 투자를 했는데 XRP도 일단 가지고는 있거든요. 이건 예전에 인증을 했었는데 회원분들께도 인증을 하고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scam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뭐 그렇게 말이 많지만 결국에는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가치라는 면에서 있기보다는 보통 뭐 swell 때는 펌핑을 많이 하기도 하죠. 뭐 특급 호재가 아니고서는 그냥 뭐 시가총액이나 비트코인의 그런 가격 변동성 추이에 따라서 좀 흐름이 좀 커플링 되는 거는 있기 때문에 딱히 뭐 그렇게 scam이라 보기는 어려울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게 되니까 또 이제 뭐 XRP도 가격이 시세가 올랐죠. 근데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다른 차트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다른 메이저에 비해서 작년 대비 전 저점을 깼다는 점, 그게 좀 좋진 않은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scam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워낙 이제 악재가 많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아이지 않을까. 그렇지만 뭐 SBI 홀딩스 지분을 가지고 있거나 지금 뭐 각종 뭐 페이아이디나 뭐 이런 사업을 계속 진행하는 걸 봐서는 C투자나 뭐 그래도 비즈니스 모델 그들이 말하는, 그러니까 리플사가 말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 <clears throat> 유튜버 뭐 선동하는 유튜버 분들이 말하는 그 589달러나 뭐 10,000달러로 돼 있다 그런 게 아니고요. 일단 저는 회사, 기업이 주장하는 걸 좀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왜냐면 얘네들이 진행하는 프로세스 방향이 잘 이행이 되지 못한다면 당연히 리플사의 가치는 하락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일단 어느 정도 계속 지속적으로 뭐 협업을 하고 제휴를 하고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ODL 유동성이 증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상용화되는 단계다. 아마 상용화되는 단계가 된다면 지금 가격보다 월등히 높을 텐데 아직 뭐 가시적으로 많이 보여지는 흐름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이 좀 미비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뭐 scam이라고 보긴 좀 어렵다. 뭐 이 scam 유튜버 분들이나 뭐 또는 주장하는 뭐 트위터 분들이 뭐 영원 간다 하는데 그 얘기는 너무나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영원 간다고 하면 아예 이 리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아예 망했다고 보는 게 맞죠. 근데 또 얘가 성공을 얼마나 떡상을 할지 얼마나 또 주춤하다가 나중에 잘 되다가 망할지 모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분산, 그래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산에 대한 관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뭐 투자하신 분들마다 생각이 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관점이 또 맞다면 그게 정답일 수도 있거든요. 이 시장이 너무 태동이 빠르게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정답이 있다고 해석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전에 있던 데이터를 통해서 팩트를 체크할 수 있지만 좀 어렵죠. 네. 그리고 포브스는 이제 경제 전문적으로 이제 많이 내용이 나오는데 블록체인 기반 데이터 거래 시장이 각광받을 것이라 전망했다. 근데 이미 이 내용은 이전에 나왔던 거거든요. 사실 제가 올해 초에 핀테크 국가기관 보고서에서 포브스나 각종 글로벌한 경제 전문 포럼지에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미래의 엄청난 기술이라고 이제 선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보단 더 많이 진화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미 SEC 등록 펀드를 출시했다는 내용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더리움의 흐름이 좀 심상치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작년에 비해서는 좀 더 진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더리움 회사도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더리움 투자하신 분들이 어떻게 또 생각하실진 모르지만, 전 개인적으로 지금 시장은 사실 가치 투자라고 말하기보다는 투기판이 좀 더 큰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value보다는 거의 투기죠. 그래서 아직은 좀 안타깝지만 이 시장의 척도가 성숙기가 되는 단계는 국가 예산안을 짜는 그런 보고서나 그런 중장기적인 것을 봐서는 2022년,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2022, 5개년으로 하는데 주로 5개년마다 2022년부터 좀 뭔가 이 흐름들이 점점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1년은 올해 일단 이 가격이 불장이 어디까지 판가름이 나뉘냐에 따라서 내년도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일단 올해의 시장의 흐름부터 일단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트론 소식이 또 있어요. 트론이 이제 7월 7일 4.0 시대를 공식화했다. 그래서 네 번째 업그레이드를 진행한다는 건데요. 전 개인적으로 이거는 멤버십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트론도 관심 종목으로 좀 편입을 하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레벨 구간들을 설명드리면서 트론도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면 저는 트론도 사실 가격이 사람들이 낮다고 보지만 scam이라고 좀 보기 어렵고요. 지금 플랫폼 코인 중에 하나고 실제로 지금 플랫폼이 가동되고 있고 증가량 추이를 본다면 점차 증가가 되고 있고, 또 이제 중국에서 또 좋아하는 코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또 이제 중국 자금이 들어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이다. 그래서 일단 저스틴 선이 영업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잘한다는 게 비즈니스 모델에 맞춰서 무조건 잘한다기보다는 마케팅 측면에서도 또 이제 약간 어그로 끄는 그런 것도 같이 잘하는 그런 똑똑한 사람이지 않을까. 그래서 트론에 대해서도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차트 진행해야죠.
빨리 하려고 좀 달려왔는데 잠시 1분 정도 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목소리가 지금도 여전히 잘 들리고 있다면 한 번씩 답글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내용이 보시다가 괜찮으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이게 내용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다시 생각해 보니까 좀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 쉽게 말해서요. 제가 공인인증서를 말씀드렸잖아요. 공인인증서. 근데 얘가 사실요, 기관보고서 이런 내용을 보면요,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데 제가 말하는 핵심의 요지는 사실 블록체인이랑 연관이 돼 있다, 이게 결론이고요. 앞으로 DID랑 같이 접목해서 많이 진화를 할 거다. 이게 또 코인 시장에 어떤 탈바꿈이 되는지 좀 이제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있다라고 관점에 본다면 중장기적으로는 좋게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내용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통해서 말씀드린 거는 지금 토큰 시장도 많이 증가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 한 가지 코인만 독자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같이 상호작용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렸고, 잠시만요. 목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네. 들리면 퓨 한 번씩 눌러주세요. 퓨. 네. 그리고 오픈뱅킹을 통해서 설명을 또 드린 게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시세 면에서 가격 사요 말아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다루는 능력이나 나이에 이제 구분 없이 이제 그런 사용하는 숫자들이 이제 많이 추이가 증가하고 있죠. 그럼 이게 결국에는 친숙해진다는 건데, 그럼 앞으로 이 암호화폐, 그러니까 암호자산 거래소에서 사용을 하거나 규제 이후에 그런 거래를 함에 있어서 더욱더 이제 사용하는 그런 소비자나 또는 투자자라고 해야 될까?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친숙하기 때문에 더 매매하기 간편하고 더 이제 익숙해지기 때문에 거래에 대해서 공급과 수요 대비해서 수요가 어느 정도 증가할 수 있다라는 그런 관점이 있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트래블 룰이 사실 FATF라는 기관이기보다는 자금 세탁 방지 기구죠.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글로벌한 금융권들은 FATF 규제에 맞춰서 움직여요. 근데 이 트래블 룰이 적용되면서 이용하게 되고, DID나 다른 신원인증을 통해서 암호 자산 지갑에 대한 신원인증이 된다면 앞으로 더 많은 거래들이 이루어지겠죠. 왜냐? 지갑을 통해서 자산을 인정받았는데 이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이 돼서 물건을 살 수 있거나 또는 자체적인 토큰의 시스템으로 인해서 그 내부 플랫폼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실행력이 굉장히 이제 나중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관점을 또 이제 설명드렸던 거고요. 제가 그냥 기사만 읽어드린기보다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기관 보고서나 증권 자료를 통해서 뭐 비공개 증권 자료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뭐 각종 소식들, 거시경제와 미시경제를 좀 맞물려 보면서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한 그런 추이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증가량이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앞으로. 그렇다면 BTC 위주로 해서 이제 alt를 거래하면서 뭐 비트코인을 사야 이제 alt를 거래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삼에 따라서 뭐 다른 alt를 또는 뭐 BTC를 거래하는 그런 물량이 점차 증가하게 된다면 또 다른 비트코인에 대한 또는 코인 시장에 대한 운명이 좀 판가름이 조금 바뀔 수는 있다고 생각해서 그 관점을 말씀드렸다. 대신에 뭐 비트코인이 바로 영원 간다 이런 관점은 아니니까요. 그렇게 보지 말아주시고, 왜냐하면 지금 흐름이 유사하게 흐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보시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하면 다른 alt들도 다 빨간불이죠. 그 커플링에 대한 흐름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거는 계속 이건 팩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락이 어느 정도 조정폭이 크다면 alt들이 좀 많이 떨어지죠. 그리고 횡보, 시총이 많이 빠지지 않고 비트에 대한 조정폭이 약하거나 상승폭이 약하게 되면 이 자금들이 alt로 들어오기 때문에 또 alt가 펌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비트코인이 뭐 당장 망한다 보긴 좀 어렵고, 그리고 뭐 이 공영방송을 통해서 암호자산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는 게 증가한다면 굉장히 좋다. 아휴, 지사님, 정말 방송에서 또 오랜만에 뵙네요. 네, 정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복지사님도 실제로 좀 자주 만나다가 요즘 못 만나고 있어요. 한번 뵈야 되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방송도 자주 못할 정도니까. <laughs> 네, 좀 괜찮아지면 복지사님도 좀 따로 나중에 만나서 뭐 미팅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나중에 방송 합방에서 뭐 컨텐츠도 좀 계획을 하려고 해요. 네, 복지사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가 복지사님을 좀 좋아하는 거는 성격이 저는 사람을 보거든요. 성격이 좋아요. 솔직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저한테 좀 말씀을 하는 것도 있어서, 그리고 이더리움을 좀 많이 얘기하신 분이거든요. 아마 코인 유튜버 중에는 감히 말씀드리면 이더리움 소식은 좀 이분이 압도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XRP는 뭐 scam이 아니다, 뭐 그렇게 말이 많지만 뭐 비트코인이 만약에 3천만 원 가봐요. 그 XRP가 뭐 200원짜리 하겠어요? <laughs> 아니잖아요. 뭐 많은 XRP holder와 BTC holder와 이더리움 홀더와 뭐 각종 홀더들이 싸우지만 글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저는 뭐 XRP를 뭐 100% 풀매수 때리라고 강조드리고 싶진 않고, 매수해볼 만한 종목이다, 뭐 괜찮은 종목이다, 좋은 종목이다라고는 좀 말씀드리고 싶다. 대신에 이제 너무 이제 XRP를 무조건 사야 된다는 그런 몇몇 사람들도 있거나 이제 유튜버들도 있기 때문에 좀 기회비용을 많이 잃으신 분들도 있죠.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경제 전문지나 뭐 이더리움 기반의 뭐 SEC 등록 펀드를 출시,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도 있는 것들을 봐서는 좀 시장의 판도가 조금씩 꿈틀꿈틀대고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아직은 투기판이기 때문에 좀 흐름이 좀 어렵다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쉽게 쉽게 그렇게 막 돈 벌기, 돈 벌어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차트적인 면에서는 일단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레벨에 안착을 해줘야 되는가가 관건이에요. 일단 지금 달러로 보신다면 비트파이넥스 기준으로 9.3K 정도 레벨 부근에 있는데요. 일단 회원분들, 제가 뭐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제가 뭐 멤버십을 유도를 하려고 한다, 그런다고 해서 제가 <laughs> 뭐 공개 방송을 하려면 수익 내용 하면서 차트만 얘기하면서 그냥 멤버십을 끌어들인 게 맞죠. 또는 뭐 비공개 자료 뭐 뉴스에서 볼 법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아니에요. 그 멤버십 분들께 제가 보여드린 자료는요, 뉴스에서 절대 볼 수 없는 자료예요. 그 회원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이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많이 보셨죠. 어느 정도. 그래서 가입에 만약에 희망하신 분들은 그냥 관심이 있으시다면 가입하신 뒤에 단톡방 링크로 들어오시고요. 자료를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뉴스에 나온 내용이랑 왜 개미들이 이 동학개미라고 하지만 똑똑해도 빅데이터에 기반에 대해서 좀 밀리는지, 그리고 일단 차트적인 면에서 9.3K 레벨인데, 아니 렉이 걸렸어요. 이게 원래 렉이 잘 안 걸리는데 이상하게 이게 중요한 얘기를 하면 좀 접속이 끊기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일단 주요 레벨은요, 9.4에서 9.5K 레벨이에요, 여러분. 이 BTC가. 그리고 메이저 레벨 1차가 일단 지금 지지 레벨은 9.2K거든요. 그러니까 얘 지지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얘가 다음 저항선이기 때문에 지금 머물러 있는 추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볼밴 흐름이나 이런 추이를 본다면 적어도 1115만원에서 1120만원 구간에 안착을 해줘야지 어느 정도 코인들의 랠리가 다시 펼쳐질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본다면 조정이 다시 지금 펌핑 왔던 자금들이 조정이 좀 더 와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전혀 흐름이. 뭐 차트적인 면에서 보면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적어도 장대빔이 뭐 적삼령이 터져주거나 좀 더 이제 중시가 부근에 안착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지금 다시 만약에 저항이 며칠간 흐름이 유지가 된다? 그럼 또다시 좀 흐름이 조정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좀 폭이 떨어지게 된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일단 이 구간과 이 1차로 이 구간 조정폭이 나올 때 이 구간의 레벨을 지켜주느냐, 그리고 그 다음 레벨인 관건이 이 구간을 지켜주느냐가 레벨이 핵심일 것 같아요. 메인 코어일 것 같은데 이 구간부터 깨지면 이 추세가 조금씩 판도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근데 걱정되는 건 지금 주식이랑 좀 어느 정도 커플링이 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주식에 상관없이 그냥 폭등장일 때 굉장한 불장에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굉장히 질질 끌고 있는 거 봐서는 제가 예전에 5월, 6월, 7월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7월 흐름까지 유지가 된다? 그럼 이게 8월에 아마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일단 7월에는 어느 정도 흐름이 보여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계속 하단폭을 건드려주면서 일시적인 반등이 내려왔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되고 만약에 이 채널이 꺾이게 된다면 아무래도 조정의 폭이 어느 정도 됐다가 다시 재차 상승 랠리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BSV는 저도 좀 예측을 못했어요. 이렇게까지 많이 오를지. 어느 정도 레벨을 내려주는데 최근 오늘 장세를 보면 비트의 형제들이 어느 정도 좀 랠리를 펼치고 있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자발트를 어떤 거를 종목을 했냐면 스트라를 통해서 어느 정도 한 8%, 9%까지 이제 익절을 했거든요. 그리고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한 게 트론이에요. 일단 트론이랑 이오스였는데 이오스도 좀 많이 올랐죠. 왜냐면 이오스는 채널 대비해서 좀 많이 오르지 않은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오스를 좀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일단 메인 구간 구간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9.2K에 대한 지지가 일시적으로 지지가 되고 다시 상승을 해줄 랠리일 때 비트코인이 1115만원, 1120만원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안도의 한숨을 낼 수 있다. 오늘 요약을 좀 이렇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보통 SV는 가끔씩 다른데 BTC 흐름이 좋을 때는 주로 비캐나 라코류 이런 류의 코인을 좀 보시고, 그리고 이더리움이 좀 많이 오를 때는 XRP를 좀 단타 구간으로 보는 게 포지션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손절 구간이랑 뭐 구간 구간마다 있는데 XRP는 일단 흐름을 본다면 지금 흐름은 좀 약간 시장이 좀 약간 변동성의 폭에 대한 것을 좀 앞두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이 조금 더 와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여기서 장대빔이 터져줘야지 이제 다시 그 위에 위에 저항마다 구간을 뚫어주는 건데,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이 흐름이 멈춰진다? 라고 한다면 좀 9.4에서 9.5K 레벨에 대한 저항이 지속되게 된다면 일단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하신 다음에 재차 진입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시경제로 좀 설명드리면 지금 미국의 부채와 지금 각국의 부채가 점차 증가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MMT의 효과로 인해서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달러의 발행 속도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아마 2차 팬데믹에 대한 흐름이 온다면 주식시장에 타격도 올 것 같은데, 일단 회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우량주를 제외한 저점 대비 매수한 우량주를 제외한 웬만한 종목들은 단타 구간을 좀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아마 3분기가 중요한 핵심의 관건이 될 거예요. 보통 이제 JP모건 보고서나 여러 가지를 본다면 3분기가 끝나는 시점, 그리고 미국 이제 트럼프의 이제 미국 대통령 대선이 있잖아요. 11월. 그래서 아무래도 주가 상승을 기대를 많이 할 텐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마 3분기의 흐름이 아마 2차 팬데믹에 대한 그 예상에 대한 추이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확진자 추이는 조금씩 늘고 있거든요. 그럼 또다시 주식시장에 좀 타격이 가겠죠. MMT를 한다는들. 그래서 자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우량주는 일단 어느 정도 계속 상승을 한다? 그러면 홀딩을 하시고, 웬만한 잡주 이런 거 섹터주는 좀 단기 구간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현금화 자금도 좀 남기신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같이 코인의 타격이 오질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지금 너무 거시경제랑 조금씩 맞물려 가고는 있어서 좀 코인이 작년 대비해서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게 올라가줬다가 3K부터 급등해줬다가 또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굉장히 질질 끌고 있어요. 작년 불장은 진짜 이게 불장은 완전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올해와 작년은 조금 다르다. 네, 다르다. 그래도 뭐 올해 내로 상승을 안 한다라는 관점을 좀 버리기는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수 물량 대비 마지노선이 깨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여러 차트 시황이랑 이 부채에 대해서 내용을 좀 설명드렸고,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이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지만, 뭐 차트를 볼 필요 없다 하시지만 차트를 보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굉장히 자금을 잃지 않는, 덜 잃을 수 있는 또는 더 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지지와 저항을 무시할 수는 없다 라고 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뉴스는 이렇게 핵심적인 요약을 해드리고, 그리고 앞으로의 코인에 대한 미래에 대한 관점을 좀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차트의 주요 저항과 지지 라인을 간략하게 좀 브리핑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뭐 마진 거래소 시장이나 또 뭐 crypto 탐욕 지수나 거시경제 부채적인 내용이나 코로나 팬데믹을 조금 설명드렸어요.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해서 좀 뭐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는 뭐 오랜만에 새벽 방송하니까 감성에 젖어서 <laughs> 굉장히 차분하게 방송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후원해주신 민경님, 준영님, 에그님, 룰루님, 복지사님까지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그 멤버십을 희망하신 분들은 채널의 가입 버튼 보시면서 가입하시고 단톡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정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이상 유튜버 퓨처크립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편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시간이 너무, 너무 늦어서 오늘은 좀 잘게요. 퓨바 감사합니다. 네.